매일 사과 한 개를 먹으면 의사에게 진찰을 받지 않아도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과의 영양과 약용 효과를 나타내고 사과의 영양은 흡수되고 소화되기 쉬우나 사과와 상극인 음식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정보와 지식을 알려드리는 보배티비입니다. 오늘은 사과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되는 상극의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 곧 사과의 왕인 부사가 나올 건데요. 사과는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과일입니다. 맛이 새콤달콤하고 즙이 많으며 풍부한 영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과와 브로콜리를 함께 먹으면 브로콜리의 영양과 비타민을 사과가 흡수합니다. 사과와 해산물을 함께 먹으면 복통이나 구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과와 당근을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당근에는 다량의 비타민씨가 들어있어서 사과에 들어있는 비타민씨에 영향을 주어서 사과 자체의 영양을 감소시킵니다. 단독으로 먹어야겠습니다. 사과와 흰무를 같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사과에는 식물성 색소, 플라보노이드 물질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위장에서 흰무와 사과가 반응을 하면 갑상샘을 억제하는 티오시안산이 생기고 갑상샘 기능 장애를 일으켜 갑상샘이 붓게 됩니다. 그 밖에 귤, 감, 배, 포도 등의 과일은 모두 다량의 식물 색소가 함유되어 있으므로 무를 먹은 후에는 단시간 내에 과일을 먹지 말아야 합니다. 갑상샘은 신진대사를 관장하는 주요 호르몬 기관입니다. 뇌 하수체에서 분비되는 갑상선 자극 호르몬의 신호에 따라서 갑상선 호르몬을 생산하는 것이 주 기능입니다. 한두 번 무와 사과를 먹어서야 괜찮겠지만 행여라도 무와 색소 과일을 같이는 먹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